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 일요일에 갖고요, 어머님 산소에 갔다 오다가 여기 이모집에 들렀습니다. 이모집에 들려서 자, <clears throat> 자두를 몇 개 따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모님은 교회를 다니시기 때문에 오늘 일요일에서 교회를 가신 것 같습니다. 빈집에서 도둑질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워 저것 좀.
음?
하는데. 음, 트렁크 열어.
아, 썩었네. 아, 썩은 거 아닌가? 아, 썩었구나.
트렁크. 트렁크.
아! 자, 여기 썩었습니다.
버려. 트렁크를 좀 열어.
자, 트렁크에 몇 개 넣는답니다. 아, 됐어.
열어놔, 그냥.
뭐 많이 따지 마. 조금만 따.
아니, 한 두 개만 더 따. 이, 이건 누구네 거야?
야, 이 집도 손주 들어오면 먹어야지. 어?
손주들이 이렇게 많이 먹어?
자, 저는 빨갛게 익은 것보다도 빨가스름해지는 거 시, 음, 시큼한 걸 좋아합니다. 엄청 달렸습니다.
잘 됐네. 근데 이거 좀 있으면 맛없어.
음?
더덕 봐, 더덕. 그냥 가자.
완전히 익기 전에 누리끼리 한 걸 저는 좋아합니다. 이것도 과일도 좀, 예, 좀 쳐줘야 되는데 이거 솎아줘야 된다. 솎아줘야 가격이 큰데 나무는 오래된, 나, 오래된 나무인데 솎아주지 않아서 과일이 자네요. 그런대로 현지에서 직접 따먹으니 엄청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
문 열어.
응?
저쪽에서 감 딴 거지, 저거.
어?
저쪽에서 감. 문 열어.
그 전에 저기서 감나무에서 감도 따갔습니다. 네.
이 정도면 만 원어치 돼.
아, 맛있다.
원래 손자 됐어.
아, 이거 장갑.
어딨어?
이거, 꼈어. 장갑이 꼈어.
사과나무도 있네.
어? 요것도 많이 따먹으면 이가 쉬어서 밥을 못 먹습니다. 적당히 먹어야 됩니다. <laughs> 어, 역시 덜 익은 게 맛있습니다. 과육이 차지고.
가자. 덥다, 땀 쫙쫙 나고.
자, 과일나무가 한 사오십 년은 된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한 나무를 잘 키우면 실컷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마트에서 파는 거는요, 이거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주홍이요, 주홍이. <laughs> 나 교회 가신 줄 알고.
교회 갔다 왔죠?
어,
누구, 어, 누구신데요?
주홍이라니까.
아니요?
<laughs> 예?
쳤어. 난 뭔 사람인가 이러네.
아니,
그러니까
어야, 어서 와.
<laughs> 나도 좀 훔쳐가려고 지금. <laughs>
뭔 양반이 나는 뭔, 뭘 재러 왔나, 뭘 재러 왔나.
아니, 이거 사진 찍는다고, 이래.
이런, 이뭐 얼굴부터 봐야지.
아니, 나 교회 가신 줄 알았지.
그러니까 내가 자꾸 들어, 들어가자니까 교회 가셨어.
아니, 아니, 난 교회 가신 줄 알았어요.
어, 그랬어.
예.
안경 벗어봐.
예?
얼굴 좀 보기야.
<laughs> 아, 여기 좀 봐.
오토바이 타고 왔어?
예?
오토바이 타고 왔어?
오토바이 타고 왔어요. 예.
음, 맛이 들었지?
나, 맛있네.
이제 이거, 이거.
사 먹으면 맹맹해가지고.
이거 우리 지금 아직 기다린 사람 많아.
<laughs>
아, 팔으라고요?
해마다 먹으니까, 해마다 먹으니까.
아니, 바라고 그런 게 아니라 아는 사람 지인들이.
팔으라고. 아, 달라고.
지인들이 이제 응, 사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.
음. 음.
뭐 저거 저거 따먹어.
어, 엄청
이건 몇, 몇 개 짜놨어요.
웬일이나 이까지.
어?
이까지 웬일이야.
아, 엄마가 산소도 갔다 오느라고.
뭐 야양인가 뭐 산다며.
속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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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 속초 사는 게 한 번도 여기 안 와봤, 안 왔구만. 가까운 데 살아.
바빠요.
바빠?
응.
유튜브.
유튜브 하잖아, 나 유튜브야.
예?
<laughs>
뭐, 뭐, 뭐 많아? 유튜브?
어?
배운 수가 많아?
어, 아시네.
이천 명 넘었어요, 지금. 이천이백 명.
어, 돈, 가만 앉아서 돈 들어오면 됐구만.
아니, 조금, 조금 더 있어야지. <laughs>
조금 들어요, 조금.
조금.
나중에 많이 들어오면 자, 와서 자두값 드릴게요. <laughs>
알아. 자주 찍는 거야?
예.
유튜브 어디로 들어가는, 어디, 어디, 뭐에 나와?
근데, 제 이름 치면 돼요. 선주홍티비. 전 낚시 정보.
어.
음.
저쪽 거 찍어, 저쪽 거.
저쪽 다 찍었어.
근데 그 이거, 거.
많이 다니고 찍어.
이모부는 저 하우스 안에 있어.
아, 하우스 안에요? 어. 아니, 오늘 일요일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쉬셔야지.
그래, 그래 맞아. 좀 새로 시간이 모두 거기 나가.
교회 못 가, 코로나 때문에.
아, 자, 코로나 때문에.
그래가 주사 맞으셨나 모르겠네.
자, 제가 코로나를 생각, 예, 생각을 못했네요.
어, 그렇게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,
자, 아, 안녕하세요. 주홍이에요, 주홍. <laughs> 예, 이모부가 나오셔갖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그래가 들어가자니까 안 들어가.